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총싸롱입니다. 제가 한 달 동안 방송을 쉬었어요. 한 달 좀 넘게. 건강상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좀 쉬었고요. 이제 또 건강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새총을 콜라보레이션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기존에는 제가 만들었던 게 콜라궁이었죠. 강구 고정. 강구 고정을 만들었었는데 이번에 좀 쉬면서 제가 넘겨를 콜라보레이션 한정으로 몇 개 만들었습니다. 만들었고, 이 콜라궁이 어떻게 보면은 파지를 할 때 여기에 약지가 깨끼죠. 깨끼가 걸려가지고 이렇게 넘겨를 줄 수 있게끔 편하게 보편화가 돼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강구 고정보다는 넘겨를 했을 때 너무 좋은 반응이 제가 또 샘플로 써서 만들어 보니까 좋아가지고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어떻게 만들까? 한 줄 틈새로 만들까? 두 줄 틈새로 만들까? 안쪽 틈새로 만들까? 고민을 하다가 두 줄 틈새로 만들었습니다. 왜 두 줄 틈새로 만들었냐면은 기존에 새총을 쏘시게 되면은 그 밴드를 좀 얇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0.45짜리, 0.55짜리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한 줄로 썼을 때는 이 틈새가 더 얇아야겠죠. 틈새가 얇다 보니까 좀 빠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두 줄로 이렇게 작업을 했고, 무난하게 0.6, 0.5 이상, 0.7 밴드를 쓸 때는 한 줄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제가 여기 조금 더 수정을 했던 부분이 무엇이냐면은 이 틈새를 0. 좀 더 줄였습니다. 보통 0.85, 아니, 0.35 정도 하는데 0.38, 0.40 이렇게 하거든요. 틈새를. 근데 0.35로 틈새를 줄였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조금 얇은 걸 써도 걸리는 부분이 그렇게 잘 빠지진 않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틈새를 따는데 시간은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한 일주일, 2주 정도? 네, 2주 소량이다 보니까 한 2주 정도 걸렸던 것 같고, 이 새총은 지금 왼손 파지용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넘겨는 왼손 파지용으로 제작을 했고, 저 위에 보시면은 살짝 들어볼게요. 영상. 여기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지금 2차 가공이 끝난 상태예요. 1차는 뭐냐면은 활대를 딴 거죠. 그리고 2차는 와이어 커팅집에다 맡기고, 3차는 도색을 들어갈 거예요. 아노다이징 도색을 들어갈 거고, 그 전에 콜라궁도 몇 개, 3개 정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중파궁, 수정된 중파궁, 파지감이 월등하게 좋아졌습니다. 수정된 중파궁도 강구 고정으로 만들었습니다. 우선 이렇게 만드는 걸 보여드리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댓글 달아주시면 되고요. 콜라보레이션이다 보니까 좀 수량이 몇 개 안 돼요. 수량이 몇 개 안 되고 차후에 제작은 할지 안 할지 거의 안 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혹시 모르겠어요. 또 나중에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당장은 할지를 않을 겁니다. 우선 아노다이징이 안 된 상태에서 결합을 한번 해볼게요. 기존에 뽑아뒀던 손잡이에요. 3D 프린터입니다. 볼륨감이 이렇게 다 돼 있고요. 볼륨감. 이 디자인 하는데도 시간이 조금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부분은 이렇게 또 볼륨감이 들어갔습니다. 깽끼를 새끼 손가락에 걸릴 수 있게끔. 그리고 손에 맞게 입체로 작업을 다 해놓은 상태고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핀으로, 이런 새총 핀으로 고정을 안 해요. 고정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손잡이 갈 때 문제가 생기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볼트로 다 했어요. 규정 사이즈에 맞게끔. 이거는 M4 탭으로 내서 구멍을 M4 탭을 냈죠. M4 탭을 내서 작업을 했습니다. lanyard hole은 이렇게 나 있고요. Lanyard hole은 다 아시죠? 그 paracord 손에다 이렇게 떨어지지 말라고 감을 수 있게끔 하는 거고요. 어떤 형식이냐면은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런 형식이죠. 이런 형식. 이런 형식 손에다 넣어서 이렇게 떨어져도 안전하게 손에 걸려 있는 거죠. 그러면 뭐 떨어지는 염려도 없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새총입니다. 우선 손잡이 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리 제가 볼트를 꼽아 놨기 때문에 조이기만 하면 돼요. 아임사 거 이거 좋아요. 저도 써봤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잉, 소잉 소리 나네. 밑에 손잡이도 지금 결합을 하고 있습니다. 결합이 됐어요. 아노다이징을 안 해도 색상이 알루미늄 10T거든요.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반짝반짝하고 광은 현재 낸 상태는 아니에요. 이대로 쓰셔도 무난하게 쓰실 수는 있습니다. 어떤 식이냐, 이렇게 잡았죠. 새총을 쏘실 때 여기는 다시 한번 파지법 알려드릴게요. 간략하게 살짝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엄지 검지를 꽉 잡는 게 아니라 살짝 거치만 하신다 생각하고 밴드를 당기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뒤로 당겨지는 역할을 하면은 이쪽 라인에 딱 들어맞아요. 딱 들어맞고 이거는 살짝 거치만 하고 깨끼는 살짝 거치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스냅을 주게 되면은 밴드가 당겨지죠. 그러면서 밴드를 놨을 때 이렇게 놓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면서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딱 밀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넘겨가 들어갑니다. 자연스럽게. 다른 제품 뭐 TTF도 있고 볼트 고정도 있고 강구 고정도 있고 이렇게 다 버전별로 있어요. 근데 우선적으로 강구 고정을 제가 먼저 선을 보였죠. 콜라궁 강구 고정을. 그리고 이번에는 넘겨를 선을 보이는 겁니다. 넘겨를 선을 보이고 뚝, 뚝, 뚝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빨간색 바디에 알루미늄 뭐 이런 이 느낌도 좋긴 하지만은 좀 아노다이징 하는 이유가 있어요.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나중에 광을 내더라도 색이 금방 이렇게 뭐라고 해야지? 광을 내도 광이 죽어요. 그래서 아노다이징을 하게 되면은 스크래치도 기스죠. 스크래치도 많이 줄일 수가 있고 좀 단단하다고 해야 하나? 하드 아노다이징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내가 원하는 색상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 아노다이징 같은 경우는 다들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검정색, 빨간색, 주황, 노란색, 골드색이죠. 골드색, 그리고 그린색, 핑크색, 핑크색 좀 비슷한 빨간색, 그런 계열로 파란색도 있고요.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우선 검정색 손잡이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어디다 달아볼까? 넘겨로 달아볼게요. 볼트를 껴주고, 잘 보이시죠? 조여주고, 이거는 손바닥면이 가는 곳이에요. 이쪽이. 그리고 하나를 더 하겠습니다. 나무로 만들게 되면은 볼륨감이나 그런 것들을 하게 되면 금액적인 부분이 많이 올라가서 제가 조금 저렴하게 만들다 보니까 3D 프린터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의외로 3D 프린터 출력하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생각보다. 3D 프린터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보통 제가 이 채움을 조금 많이 넣었어요. 한 50% 이상, 60% 채움을 했고, 내구성도 그렇고 너무 30B나 20으로 채우게 되면은 너무 약하다 보니까 50 이상 채웠습니다. 채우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던 것 같고, 우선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 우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가지 비교해봐도 뭐 검은, 이번에 아노다이징 할 건 검은색으로 할 거예요. 전체적으로 다 검은색에, 손잡이는 뭐 검은색 원하시면 검은색을 해드리고 빨간색을 원하시면 빨간색으로 하겠지만 아마 검은색, 빨간색 그건 랜덤으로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요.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면 보내드리고, 없으면 제가 마음에 드는 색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강공 고정도 현재 있고, 그 다음에 중파공도 현재 있습니다. 이번에 파페공 2를 만들었는데 그 파페공은 아직 샘플 제작만 해놨지 직접적으로 아직 작업을 안 했어요. 차후에 파페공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두 가지 색상 어떤 게 더 이쁘죠? 저는 다 이쁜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정말 오랜만에 올렸으니까 이쁘게 봐주시고, 다음 시간에 이벤트 갈 거예요. 이벤트 중파공, 아니 콜라궁 이벤트를 갈 겁니다. 잘 참고해 주시고 다음 시간 영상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